안녕하세요. 부동산 인더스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동두천 상봉암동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현재 매물은 소요산역에서 500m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넓은 진입로를 확보한 매물입니다. 자연 녹지지역으로 현재 장례식장으로 사용 중이며 현재 임대수익 월 600만원 발생되고 있습니다. 주변 도로 환경은 매우 좋은 편이며 전철역과 가까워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매물번호 886번이며 매매가는 30억입니다. 대지는 5626제곱미터 1701평이며 연면적은 522제곱미터 158평입니다. 자연 녹지지역이며 소요산역과 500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4차선 도로에 넓은 진입로가 접해 있으며 현재 임대수익은 월 600만원 발생되고 있습니다. 매물번호 886번이며 매매가는 30억입니다. 대지는 5626제곱미터 1701평이며 연면적은 522제곱미터 158평입니다. 자연 녹지지역이며 소요산역과 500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4차선 도로에 넓은 진입로가 접해 있으며 현재 임대수익은 월 600만원 발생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부동산 인더스트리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다 좋은 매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